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일방적 폭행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폭행 사건은 일방적으로 폭행을 당하고도 자신이 함께 피의자가 된 상황이 의외로 많은데요. 그 이유는 피해자의 주장에 대해 명확한 입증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경찰에 출두했을 때 일단 수사기관에서는 쌍방폭행으로 사건을 접수한 후 사실관계를 따져서 조사를 하게 됩니다. 쌍방폭행으로 연루되지 않으려면 일방적으로 폭행을 당해야만 하고 저항하는 과정에서 폭행이라고 할 만한 혐의가 없어야 하는데 실제로 정당방위가 인정되는 예는 드문 편입니다. 정당방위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당시 폭행 상황이 담겨있는 씨씨티비나 목격자의 진술이 있어야 하고 입증자료가 없다면 사실관계를 확인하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므로 실제적으로는 양쪽에게 약식명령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검찰 처분이 억울하여 사건의 씨씨티비를 가리고자 한다면 법률 전문가와 상의하셔서 약식명령에 불복해 정식재판 청구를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 폭행죄는 반의사불벌죄이기 때문에 만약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 경우, 합의가 잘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처벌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문제가 더 커지길 원하지 않는다면 양측이 모두 처벌 불원서를 제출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쌍방에게 모두 잘못이 있을 때를 전제로 하는 것이며 합의를 원하지 않거나 일방적인 폭행으로 억울한 점이 있다면 끝까지 다투어 보는 것도 가능합니다. 형사사건은 아무리 경미한 사건이라고 할지라도 조사 단계에서부터 유리한 자료를 제출하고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아쉬운 결과를 맞이하지 않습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일대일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